그러니까 진짜 진짜 브레이크를 언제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. 맵도 안 보이고 앞차 불도 안 보여.
아, 그렇긴 한데 님 조금 과하더라고.
아, 봤어 봤어?
와, 당구를, 야, 죽겠.
잠깐만. 이거 봐, 이거 봐.
야, 따당이.
내가 안 쳤다. 내가 안 쳤다.
어?
내가 안 쳤지. 봐봐.
아, 잠깐만, 잠깐만, 다시, 다시, 다시.
나 아니잖아.
다시. 브이에이알 돌려, 브이에이알 돌려.
어? 뭐야 이거. 아, 김영재.
어, 돌려봐, 돌려봐.
아, 거기서 급브레이크 밟아가지고.
이거 봐. 어?
어, 이상하다 이상하다. 근데 이거 내가 안 박았어도 받긴 했어.
그치만 박았죠?
<laughs>
그치만 박았죠? <laughs>
여기 살인자들밖에 없.
속도를 줄이고 나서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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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은 걸로 이기고 싶지 않다.
그래, 나랑 똑같은 사람이 되자 그냥. 아무튼 좋았어요, 초코님. 한 명씩 담그는 거.
개소리야. 나는 진짜 <laughs>
<laughs>
와, 진짜 와.